가격이 비싸 보인다고 겁먹는 순간 시장은 당신의 돈을 가져갑니다. 이 종목이 수년 안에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 가능성이 거론되는 이유는 싸 보이기 때문이 아닙니다. 구조적 프리미엄을 받을 조건이 이미 갖춰졌는데도 시장이 이를 아직 완전히 반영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감각으로 보면 비싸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구조로 보면 판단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초고급 전력 인프라와 고급 변압기 시장은 수요가 늘어도 공급이 즉시 늘지 않는 영역입니다. 이 시장은 가격 경쟁이 아닙니다. 공급 가능한 기업의 마진이 커질 수밖에 없는 구조다. 단기 지표로 valuation을 재단하면 기업이 서 있는 판 자체를 놓치게 됩니다. 이 회사의 valuation 근거는 아주 명확합니다. 신규 생산시설 구축에만 세 년에서 네 년이 걸리는 초고급 변압기 시장이 높은 진입 장벽입니다. 지금 경쟁자가 나타나더라도 수년간 기존 기업이 시장을 주도하는 구조는 쉽게 깨지지 않습니다. 이 회사는 이미 생산시설과 인증을 확보했고 또한 미국 시장에 대한 판매 비중이 매우 높습니다. 이 회사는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세계 최대 시장에서 더 추가하세요. 미국의 생산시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입지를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미국 국내 시장에 증가하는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 그리고 운영 효율성을 향상시킵니다. 반면 경쟁사들은 미국 내 생산 기반이 없어 납기와 가격 경쟁력에서 분명한 한계를 안고 있습니다. 현재 시장 환경은 평균적인 기업에 분명히 불리합니다. 환율은 천사백 원대 후반에 머물고 있고 글로벌 전쟁과 지정학 리스크는 원자재 가격 상승과 소비 심리 위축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환경에서는 다수 기업의 실적 가시성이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 종목은 다릅니다. 미국 현지 생산과 미국 매출 집중 덕분에 이런 리스크의 영향을 상대적으로 덜 받는 구조입니다. 시장이 불안해질수록 납기와 공급 안정성에서 경쟁사와의 격차는 더 벌어지게 됩니다. 불확실성이 커질수록 구조가 탄탄한 기업으로 자금이 이동하는 것은 수급의 본능입니다. 리스크 관리의 핵심은 접근 방식이에요. 이 종목의 리스크는 사업 붕괴가 아닙니다. 변동성입니다. 단기 조정은 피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구조가 유지되는 한 이건 공포가 아니라 관리의 영역입니다. 한 번에 몰아넣기보다 변동성을 전제로 비중과 평균 단가를 관리해야 합니다. 점검 기준은 단순합니다. 미국 현지 생산이 유지되고 있는지, 미국 매출 집중 구조가 흔들리지 않는지, 그리고 높은 진입 장벽 시장에서 수주 경쟁력이 유지되는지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이 종목의 valuation은 단기 기준으로 보면 왜곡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높은 진입 장벽, 미국 현지 생산과 매출 집중 구조, 그리고 상위권 기술력이 결합된 구조입니다. 프리미엄이 붙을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리스크 통제는 예측이 아닙니다. 설계입니다. 변동성을 받아들이고 구조가 훼손되기 전까지 공포에 팔지 않는 것, 그게 이 종목에서 수익으로 이어지는 방식입니다. 지금부터 말하는 내용은 너무 민감해서 어디에도 드러난 적이 없는 내부 정보입니다. 그래서 뉴스, 보고서, 소셜미디어까지 그 누구도 모르는 극비 내용이에요. 이게 커뮤니티에 드러나는 순간 주가는 일반 투자자 수준에선 도저히 대응이 불가능할 정도로 폭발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말할까 말까 수십 번 고민했던 그 핵심을 아주 조심스럽게 공개하겠습니다. 국내 주식은 크게 세 가지 부류가 주가를 정합니다. 첫째, 월스트리트 자금. 둘째, 작전 세력인 국내 큰손. 셋째, 국내 상위 일 퍼센트의 일반 주식 투자자들입니다. 문제는 국내 큰손들과 국내 상위 일 퍼센트 일반 주식 투자자들이 매집이 충분히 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보고 매집하러 달려든다면 단기적으로 주가는 변동이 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차피 슈팅할 때는 긴 기간 동안 주가가 단계적으로 차근차근 오르는 게 아니고 계속 지지부진하다가 어느 날 며칠 만에 또는 몇 주 만에 주가를 몇십 퍼센트에서 몇백 퍼센트까지 끌어올리기 때문에 사실 매일매일의 주가는 아무 의미도 가치도 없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적정한 가격에 주식을 미리 보유하고 있는 거죠. 주가를 매일매일 쳐다보고 있으면 큰손들이 하는 심리전에 휘말려 믿음을 잃게 되고 결국 손절하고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게 됩니다. 그냥 내버려 두면 알아서 몇백 퍼센트 오를 주식을요. 그러니 큰 손들을 상대할 내공이 없으면 주가는 매일매일 확인하면 안 됩니다. 근데 개미 여러분들은 매일 차트를 보면서 전전긍긍하고 있죠. 주식의 구십 퍼센트는 수학이 아니고 큰 손들과 개미들이 심리싸움이기 때문에 그 어떤 불길한 뉴스와 부정적 주가에도 흔들리지 않을 자신이 있는 초고수만 매일매일 주가를 체크해야 합니다. 일반 개미 투자자들은 주가를 매일 본다 한들 절대로 큰 손들과의 심리전에서 이길 수 없습니다. 반드시 불안감에 홀려서 손절하게 됩니다. 삼성전자 주식을 대부분의 개미 투자자들이 이천이십오 년 초 부정적 뉴스와 주가 하락에 믿음을 잃고 손절하고 난 후 신고가를 갱신하는 상승하는 열매를 맛보지 못했듯이요. 큰 손들과의 심리전에서 지면 주식으로 돈 버는 건 절대 절대 불가능합니다. 주가는 항상 폭발적 상승을 하기 전에 모든 티비 뉴스와 신문을 통해 부정적 뉴스가 대대적으로 보도됩니다. 이유는 개미들을 손절시키기 위한 심리전이고 이런 심리전을 짧게는 몇 주에서 길게는 백 일 내내 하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초 오만전자라고 불렸던 삼성전자 위기론도 그랬고 현재 일어나고 있는 에이아이 버블론도 그렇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에이아이 관련주들도 떼돈을 버는 해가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도에 세 달 안에 오르는 에이아이 관련주 종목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으로 세 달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세 달 안에 오르지 않을 종목은 애초에 입에 올리지 않는 사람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은 빠르면 삼 일, 대략 일주일에서 이 주일, 늦으면 한 달 뒤에 오르는 종목들만 알려드립니다. 최대 세 달이 걸린다는 거지 세 달 뒤까지도 안 갑니다. 제가 세 달이라는 시간을 말한다는 건 그만큼 제가 시장에서 직접 확인한 근거가 있다는 뜻입니다. 가벼운 말, 책임 못 지는 말, 희망 섞인 말 절대 하지 않습니다. 제 말은 믿어주신 분들을 모두 하나같이 같은 말을 하셨습니다. 믿고 투자하고 난 후 몇 개월 지나서 주식 계좌를 열어보면 몇백 퍼센트 올라 있었다고요. 아닌 분들은 소액만 투자하고 땅을 치시죠. 주식을 함에 있어 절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곧 다가오는 미래의 산업은 반드시 주가가 폭발적으로 상승한다는 사실입니다. 근접한 미래의 대세 산업의 주가가 폭발적으로 안 오르는 일이란 단하나건대 지난 이십오 년간 단 한 차례도 없었습니다. 다만 주가는 쉽게 오르지 않고 사람의 진을 다 빼놓고 포기할 때 오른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와야 할 미래의 주가는 무조건 오른다는 것을 믿어야 해요. 단 그 믿음에는 근거가 있어야 합니다. 저는 차트 몇 개 띄워놓고 여기가 지지선입니다. 쌍바닥입니다. 이런 말로 차트를 맞추는 사람이 아닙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은 반드시 세 달 안에 방향이 나는 종목들입니다. 제가 보는 것은 오직 거시적 경제 흐름과 그 흐름을 움직이는 거대한 세력들입니다. 기업이 앞으로 어떤 산업에서 어떤 위치를 차지할지, 전 세계 자금이 어느 섹터로 들어오고 있는지, 국내 큰손과 상위 일 퍼센트 자금이 어디로 몰리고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의 실시간이 궁금하시면 지금 바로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으로 세 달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앞으로 언제 흔들리면 안 되는지, 언제 조용히 기다려야 하는지, 언제 추가 매수해야 하는지 중요한 시점마다 실시간으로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장에 공포, 불안, 노이즈가 계속 퍼지고 있지만 이 모든 과정이 결국 큰손들이 매집을 위한 연막이었다는 걸 세 달 뒤 차트가 계좌가 직접 보여줄 것입니다. 그러니 더 이상 불안해서 차트만 보지 마시고 손실난 종목들 언제 물타기 할까 고민하지 마시고 휴대폰 꺼내서 세 달이라고만 남겨주세요. 그리고 세 달 뒤 제가 드린 말이 허풍이었는지 진짜였는지 직접 결과로 확인해 보십시오. 저는 그 결과를 책임질 수 있게 이 번호를 공개한 것입니다. 정말 세 달 뒤 두둑한 자금을 얻고 싶은 분들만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으로 세 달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